거의 콩을 한 3분의 1 정도 깠습니다. 시장에 있는 콩을 사서 깐 다음에 이제 콩 반찬을 할 예정입니다. 어머님의 부탁으로 지금 콩을 열심히 까고 있는 중입니다.
콩 반찬이 먹기만 해봤지 콩 반찬이 나오기까지 이렇게 노고가 들어갈 줄은 몰랐습니다. 앞으로는 콩 가리지 않고 골고루 다 먹겠습니다. 전에는 밥에 콩이 들어가 있으면 어렸을 때는 콩을 걸러내고 먹었는데 이렇게 콩 까는 노고가 있었던 걸 알았다면 절대 편식 안 했을 겁니다. 오늘 미션은 콩을 까는 거라서 제가 이제 제 용무를 보려면 여기에 있는 콩을 다 까야 제 용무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시장에서 콩을 까서 파는 줄 알았는데 이 콩을 안 깐 콩을 이렇게 팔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거든요. 지금 꽤 많이 찼고요. 지금 거의 한 20분째 깠거든요. 제 생각으로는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까면 이 한 박스 정도는 깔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원래 콩이 이제 밭에 소고기란 말이 있잖아요. 이게 다 단백질 덩어리란 말입니다. 그래서 콩이 몸에 좋긴 좋습니다. 전에 제가 <clears throat> 직접 이제 반찬을 손을 보면 좀 깜짝 놀랐던 게 이 콩 깐 것도 놀랐는데 콩나물 다듬는 것도 그렇게 손이 많이 가는 줄 그때 처음 알았거든요. 콩 붙어있는 것들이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콩나물도 콩나물국, 콩나물 무침 이렇게 먹고 그냥 씻고 먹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콩나물도 전부 다 끝을 다 손으로 일일이 다 뜯어주더라고요. 그래서 야, 보통 일 아니구나. 우리 식당 가면은 콩나물국밥집 어떻게 그 많은 콩나물을 갖다가 일일이 손으로 다 끝을 손질해 주는지 제가 직접 한번 손질하고 나서 진짜 놀랬습니다. 놀랬어요. 지금 젊은 제가 해도 허리도 아프고 하는데 나이 드신 어머님께서 이걸 1시간 동안 깔려면 얼마나 허리가 아프겠습니까? 제가 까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도 처음 해본 거 치고 상당히 좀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. 저는 이 콩을 까고 나서 이제 운동을 하러 가야 할 계획입니다. 운동을 해야 몸이 안 아프지. 운동을 안 하고 쉬고 있으면 더 몸이 아프더라고요. 점점 나이가 드니까 40대에서 이제 50대로 넘어가는 시점이 되다 보니까 몸은 움직여야 안 아프다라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. 이제 이걸 제가 까서 이제 드리면 맛있는 반찬으로 이제 탄생할 겁니다. 그래도 많이 깠네요, 지금. 보이시죠? 엄청 많이 깠어요. 엄청 많이 깠어요. 원래 눈이 제일 게으르단 말 있잖아요. 이거 언제 다 해, 언제 다 해, 그 생각보다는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다 보면, 나이키의 명언 있잖아요. Just do it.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일이 마쳐집니다. 이게 인생에 살면서 느낀 점입니다. 눈같이 게으른 거 없다. 그냥 just do it. 그냥 하자.
슬슬 어깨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하지만 다 까야겠다는 목표 하나로 까고 있습니다. 그런데 벌써 한 70% 깠습니다. 이게 허리가 아프거나 디스크가 있으면 절대 할 수 없는 미션입니다. 근데 저는 허리가 지금 건강 상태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양반 다리 자세로 콩 깔 수가 있는 겁니다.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양반 다리로 앉아있는 그 자체가 되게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.
우리 살면서 힐링이라는 게 별다른 게 없고, 이제 바쁜 직장 생활과 경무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받을 때는 오히려 별 생각 없이 이렇게 일을 하는 게 오히려 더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습니다. 스트레스를 풀어서 제가 뭐 좋은 데를 가서 무슨 휴가를 보내고 아니면 뭐 술을 마신다거나 막 그러려고 하는 노력보다 그냥 일상생활은 하면서 그냥 별 생각 없이 콩을 깐다거나 콩나물을 다듬는 것도 이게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는 시간을 좀 벗어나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. 콩 까는 시간입니다. 거의 이제 바닥이 다 보이고요. 좀 궁금했습니다. 이 정도 콩 한 박스를 깔려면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궁금했는데 한 40분 정도 까면 깔 수 있습니다. 혼자서 40분 까면, 콩 40분을 깔면 한 박스 정도를 깔 수 있고, 이런 플라스틱 통 정도 들어가는 콩 양이 나온다.
예, 그러면 콩을 40분간 다 한번 까보는 시간을 가졌고요. 콩 까는 <laughs> 영상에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무 생각 없이 콩 까는 영상을 보시면 아마 마음이 힐링 되실 거라고 하는 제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. 이상으로 40분 동안 콩 까는 영상 중에 20분만 영상에 담았습니다. 콩 다 깠고요. 이 정도 나왔고요. 요 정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